큐. <laughs> 야, 세게 하면 안 되지. 안녕.
자, 우리 둘이
안녕. 뭐 약간 피곤하다고 그래, 어제. 밤늦게까지. 안녕하세요. 인사 한번 해. 응.
아, 여기 있어, 여기 봐봐.
혹시 꿀에 관심이 많으셔요?
진짜 벌 있어.
온대관. 어. 진짜 장학역 오래간만에 와보네요. 아, 지금은 신축 건물로 해가지고 옛날 장학역의 모습이 남아있지도 않고.
내가 차에 이렇게 우물우물한 게 있더라.
여기는 왜, 뭐,
아니, 새우 선용 벌레 한번 사는 거 이렇게 있나 뭐 구경하고.
아, 새우. 에이, 살아있는 게 어딨어요.
양식, 양식
양식은
아령 이게 되게 큰데?
아령이?
아령.
아유, 병아리들 저기
아, 버스 다 없어졌네? 어?
들어갔죠, 지금. 으이씨.
우리 한 시간씩 온 한, 삼, 사, 오 갔다. 밥을 먹으면 되니까.
뭐 있어요? 도마뱀 묵치? 음. 안 보이는데? 서천국립생태원 아, 서문입니다. 표 사는 곳이 있네.
그래가지고,
아, 사역하시네요. 굉장히 무거운 짐을 들.
칠구나, 이십삼, 칠삼, 두 개.
<laughs>
납주게.
송, 송사리 찾고 계셨어요? 예?
홍산.
송사리?
근데 우리나라 토종 성자리가 아니야.
음. 뭐 있어? 거기? 어? 살모사?
가스 닮으라 고기 제일 많은 거.
음, 살모사.
이리 와,
이쁘게 생겼네.
네, 예쁘게 생겼어요.
이쁘게 생겼어, 살모사가?
네.
음. 어, 얘기해봐. 음. 어, 어느 초등학교야?
안녕하세요.
<laughs> 음. 간단한 코스네, 여기는.
아주 좋아요.
아주 좋아요. <laughs>
좋아도 좋아요.
예, 국립생태원 정말 좋네요. 아이들한테. 아, 시끄러워. 오늘 충남의 학생들 너무 많이 왔어요.
막,
귀여운데요? <laughs> 아, 핑이에요? 아, 핑이구나.
그런 거 하고 다니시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.
귀여워. 귀여운가? 귀여워?
기, 물어봐요.
안경 쓰다 어때?
귀여워? 아, 이쁜 것 같아, 안 이쁜 것 같아?
안경 쓰다 어때?
<laughs> 손녀들 좋아하겠네. 좀 둘러보죠.
날리는 거 봐.
이거 횟감이네요, 횟감.
귀여워.
자꾸 성에 끼네. 오, 국수가락 같네, 국수가락. 아유, 사막여우 귀엽네. 처음 와보시는 거 아니에요?
어?
처음 와보시는 거 아니에요?
어, 그 돌기만 있지. 아, 자, 이쁘다. 이거 돌지 않아.
큰일 날 소리야. 옆에 계신데. 아, 그거였어요? 난 옆으로 오셔가지고 이렇게 아니에요? 뭐 잘못됐는데?
오십일 번 나왔어.
안 아까워요. 이 라인이 아니었어요? 이거였어요? 아, 괜히 기분 좋았네. 김밥 맛있죠?
매일 있는 거 아니에요. 매일 있는 게 아니라고.
여기 몇 번 와봤어? 나 이거 처음 와요.
세 번째. 들어온 건 두 번째. 아이고.
이번 통장 스포츠에서 눈을 들어오고 가운데 들어오는데 여기로 술 먹고 놀았어. 들어오지도 않아. 여기 들어오지도 않아. 여기 있는지
아직은 안, 조회수에 따라 나오는 건 아니고요.
박기사님 성미신에 한번 갔었잖아요.
시야 식사를 하는데 오라이 놓고 목사님은 안내하는데 없어. 여기 와 있다 보니까. 아이, 그래도 언제 끝나나.
봉지 하나하고 컵하고 주는 거예요.
아, 여기서 줘요?
음.
응. 주는 게 아니고 여기서 팔아.
팔아. 그거 사면은 못 사면.
네.
그거 사, 어, 그걸 사서 뜯어서 여기 넣어갖고 물 받아가지고.
아, 그게 좀 가격이 싼 거 있어요.
편의점 가면,
싸, 이거 싸, 천 원이야.
아, 나 몰. 어.
편의점 가면 다 있어.
아, 그래요? 나 처음 와.
응.
맞아.
라면, 그 컵만, 컵, 컵라면 끓여 먹는 데가 있으면 다 해줘.
응.
아니, 화성공화국에 갇혀 있으니 뭘 아시겠어요?
아니, 그리고, 아니, 그리고 저기 또 마트 가면은
편의점도 없는 화성공화국.
예.
음.
요런 컵 이렇게 저기 유리, 유리, 아니, 투명으로 된 거 컵 있잖아. 뚜껑 달린 거.
예, 예.
거기에 얼음 잔뜩 들어있어요.
음, 두바이.
그럼 그거 사가지고 하나 또 이렇게 봉지 하나 사서 그거 따로서 이렇게 먹는 거야.
냉커피.
어, 그거는 저기 김제 갔을 때 어, 상태가 사줘서 먹었어요.
그것도 싸.
그거는.
음.
근데 이거는 몰라. 처음. 어머, 이거
이런 거 해먹어.
하나 큰 거 배우셨네.
<laughs>
<laughs>
그래서, 그래서 우리는
내가 맨날 가르치고 있어.
발전하고 있어요, 시방.
휴게실 가서 오천 원짜리 시키잖아, 커피를.
네.
아니,
그러면 이만 천 원. 이만 천 원 주면 만 천 원. 그럼 잔 세 개 달라고 그래, 조그만 거. 거기다 다 나눠줘.
우리 여사님 너무나 순진해가지고 내가 인생교육,
어.
그리고, 그리, 그리,
사회교육 지금.
이 인생은 발전이 아니라
그래도 애들은,
응.
발정이 필요해. <laughs> 그래야 열정이 그 호르몬에 의해서 많이 배우지.
아니, 아니, 그, 그래도 애들은, 애들, 애들은 셋, 야, 야, 그래도 애들은 셋 낳았어, 임마.
발전보다는 발, 발정을 하셔야 돼요. <laughs>
얘기하지 마라. <laughs> 그렇게 순진해도 애들은 셋 낳았어.
이거 저기,
아니, 그런 순진이 아니고 그거는 본능이기 때문에 순진한 사람이 없어.
응, 음, 그래요?
음.
응.
근데 어찌 그렇게 어려운지 몰라. <laughs> 아니, 어려워, 어, 아니, 언제 어려워.
조리사님한테 뽑을 뻔했잖아요.
아, 아, 아.
어렵었어.
맨날 나 때문에 승, 저기 스트레스 받았어, 우리 조리사님이.
아무튼요. 에이씨야, 너. <laughs>
아, 근데 또 고마운 건 내가 막 이렇게 뭐라고 해도 하나 골 안 내시고 다 저기 수긍해 주시고 따라 따라주시고 하니까 고맙지 또.
가끔 이런 거 하나 사주시면 돼요. <laughs>
안 사줘도 괜찮아. 어.
일, 일 같은 거는 요령 안 피우고 열심히 하시고 돈 안 아끼고.
어우, 맛있다, 진짜. 어, 편의점 이런 것도 가네.
요즘은요.
어, 진짜 맛있네.
아니, <laughs> 사과, 방금 사과가 단체 과수원 나무가 이것만 있었잖아. 깎아서 먹고. 지금 혼자 사는 시대라 전부 요만한 거 사과를 판다고.
그러니까 병산내 그거 조그만 거 팔잖아요.
다 사이즈를 그러니까 병선내뿐만이 아니고
음.
아니야, 전부
아,
시대가 그렇게
시대가
유행이에요?
해서 그런
그러니까
밥도, 밥도 요만큼씩 따서
그런 제품이 나온다 이거지.
어.
팔잖아.
화성에서 이제 대천으로 이사하셔야 돼.
나 집 하나 사준다고?
화성인이야. <laughs> 화성인이야, 화성.
나 집 하나 사줘.
어, 맞아, 맞아.
여보, 나 집 하나 사줘.
홍성 전철 생긴대야, 홍성.
에?
홍성 전철 생긴대.
네, 맞아요.
그게 어디라 했냐?
전체가 뭐예요?
전철.
<laughs> 전체.
아니, 그게 어디라 했는데? 가을인가? 가을이라고. 어디, 어디?
음.
누구한테 들었는데?
홍성에 무슨 전철이 생겨요?
했는데.
거기, 거기 세신천 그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
네.
응.
생기더라고요.
음.
지금 한창 공사 중이야.
응. 그거 생기면,
이쁘게 찍어드려야지.
아, 그만 찍어. 나 사진발 안 받아.
그, 참, 이거 나중에 영상 보내주면 멋있다.
응.
너무 들이대네. 주름살 다 표신하게.
음.
야, 동력 다 빼가.
아우, 이왜.